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크는아이TV 집에서 놀아요. 일곱 번째 시간에 돌아왔어요. 아, 아까 선생님이 댓글을 막 확인하는데 이런 댓글 남긴 엄마가 있었어요. 율동 따라하고 싶은데 노래가 없대요. 그래서 노래를 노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혹시 노래가 필요한 엄마나 어린 선생님들은 저한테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은 제가 메일로 파일을, 음원 파일을 넣어드릴 거니까 그걸 이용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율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먼저 선생님하고 오늘도 재밌게 신나게 놀기, 놀기 위해서 율동하고 체조하고, 자, 친구들 그 다음에 한번 선생님하고 재미있게 놀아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인사 먼저 해야죠. 일어서. 자, 앉아있는 친구 있나요, 없나요? 아, 없어요. 좋아요. 손 배꼽하고 얘들아 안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하고 다같이 율동 준비해야 되는데 오늘은 키가 쑥쑥 후투 체조를 해볼 거예요. 친구들 어깨 위에서 어깨손하고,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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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들어서 키 쓱쓱쓱. 그렇죠. 알통 나오게 박수를 예쁘게 해. 걷기 반짝반짝 출발 출발 핑크핑크 한 번 더 핑크핑크. 그렇죠. 박수. 좋아. 얘들아 준비하고 달리기 점프 뒤로 뒤로 점프 점프 박수. 좋아. 얘들아 한 번 더 준비. 달리기 최고. 점프 점프 뒤로 점프 점프 무릎 마선 한 바퀴 개시. 자, 좋아요. 친구들 벌써 앉아있는 친구 있나요, 없나요? 선생님하고 얘들아 요새 체조 두 개씩 하잖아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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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이번에 허리선 허리선하고 hello hello. 자, 한번 해볼까요? 자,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자, 그렇죠. 다리 감기. 그렇죠. 옆에 보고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 Hello hello. 안녕하세요. 만세.
Hello
안녕. 한 번 더. 안녕하세요. 그렇죠.
Hello
좋아. 만세.
Hello 반가워 안녕.
변신! 자, 얘들아 한 번 더 남았어요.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그렇죠? 잘하는데. 다리 넓게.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자, 한 번 더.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한 번 더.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한 번 더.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한 번 더. Hello, hello, hello 만세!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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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 더.
Hello hello
좋아. 마지막 만세.
반가워
안녕 하고 날아가라. 날아가라. 이번에 다 돌아. 자, 짠, 짠, 짠. 자, 친구들 잘했습니다. 이제 친구들 숨쉬기. 자, 좋아요. 아, 선생님하고 얘들아 지난번에 스카프, 스카프로 재미있는 체육놀이하고 선생님이 그 다음 주 오늘은 뭘 한다고 했었죠? 맞아요. 풍선이에요. 아, 그런데 혹시 친구들 풍선을 준비 못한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쓰고 사용하는 우리 친구들 비닐팩, 비닐봉지나 비닐팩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따가 신기한 거 하나 알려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여기 지금 요만한 풍선을 준비했는데요. 너네들이 만약에 이따가 체육놀이가 다 끝나면은 여기 있는 이만한 풍선이 나중에 엄청 크게 커질 거예요. 그런데 장난치고 하다가 말고 중간중간에 자꾸 자꾸 다른 거 하는 친구들은 이, 여기 있는 이 아기 풍선이 커지는 걸 볼 수가 없대요, 친구들. 자, 선생님이 한 번 더 바람을 넣어서 묶어놓고서 기다릴 거예요. 대신에 친구들 이거 묶고서 선생님이랑 놀이 열심히 해야 커다란 풍선 볼 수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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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자, 묶었고. 자, 이제 선생님이 풍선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여기로 던져놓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얘기한 풍선을 하나 준비해볼까요? 자자자자자자, 어떤 거 해볼까요? 선생님 오렌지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친구들 풍선 선생님은 얘들아 우리 친구 시간 때문에 미리미리 불어놨는데 혹시 준비가 안, 풍선이 바람, 바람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불어달라고 해서 예쁘게 이렇게 묶어달라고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 친구들이 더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풍선 준비됐나요? 그러면은 풍선이 점점점 커지고, 아! 그리고 너무 크게 불면 얘들아 풍 터지니까 친구들 조심해야 돼요. 터지면은 뻥! 하고 친구들 놀랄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이제 풍선을 자 힘껏 힘껏 풀어볼까요? 자, 노래가 나오면 출발! 자, 불어주세요. 후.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부탁하세요. 자, 엄마 아빠 묶어주세요. 자, 묶었나요? 이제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이번에는 자, 여기 있는 풍선을 하늘 위로 던져서 우리 친구들 풍선이 바닥에 닿지 않게 떨어지지 않게 친구들이 풍선을 계속해서 이렇게 위로 위로 올려줘야 돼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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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야 돼요, 친구들. 자, 선생님 잘 보세요. 이렇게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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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준비하고 자, 노래가 나오면 풍선 떨어지지 않게 올려주세요. 출발! 자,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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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그렇죠. 잘하는데요. 오, 선생님은 친구들 이렇게 한 번도 안 떨어뜨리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 단계는 친구들 잘 보세요. 손바닥이 아니에요. 호잇! 손가락으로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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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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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잘하는데. 자, 좋아, 좋아. 호이, 호이. 자, 이번에는 머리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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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다섯 번만 더. 호이. 자, 이번에는 자, 삼 단계를 모두 통과한 친구들은 사 단계 한번 해볼까요? 자, 풍선을 이번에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 하나 더 얼른. 자, 풍선 두 개 불 친구는 준비하면 되고요. 두 개 없는 친구들은 빨리 하나 더 불어볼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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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불었나요? 선생님이 열, 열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친구들 이렇게 두 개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친구들 이번에 두 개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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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자, 준비하고. 자, 이번엔 두 개야, 얘들아. 일곱 살 형님들 특히, 그리고 일곱 살보다 더 나이가 많은 형님들은 이걸 두 개로 한번 해보세요. 자, 친구들 준비, 출발! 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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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laughs> 자, 출발! 자, 어때요 친구들? 두 개는 좀 어렵죠? 친구들 어려워도 친구 선생님이 늘 하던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친구들도 두 개도 할 수 있고 나중 되면 세 개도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친구들. 자, 이제 선생님하고 이번에는 다음 친구들 이제 다음 노래를 볼 건데요. 자, 이번엔 여기 있는 풍선은 친구들 동그란 풍선 방망이가 될 거야. 그런데 풍선 방망이를 얘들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친구들, 자, 여기 풍선 배꼽 보이죠? 배꼽에 친구들 반지 끼는 것처럼 이렇게 집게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꾹 잡아주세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친구들. 자, 이제 친구들 이거를 엄마 아빠랑 같이 할 거야. 자, 엄마 아빠랑 같이 할 건데요. 자, 이제 여기 있는 풍선을 하나 더 우리 엄마 아빠가 도와줘야 되는데요. 자, 우리 에너지 선생님 나와주세요. 와, 네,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친구들 엄마 아빠랑 방망이 싸움 할 거야 친구들. 대신에 약속할 거는 친구들 너무너무 신난다고 엄마 아빠 얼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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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을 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요리조리 피해가며 친구들 엉덩이를 이렇게 허 이렇게 허 이렇게 친구들, 자, 방망이 싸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준비! 노래가 나오면 출발! 자, 어, 노래가 자, 출발! 하! 하! 자, 그만! 자, 좋아요. 이번에는 엄마 아빠랑 풍선을 하나만 했습니다. 하나. 자, 하나 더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무언가를 만들 거니까 친구들 선생님이 뭘 만드는지 잘 보세요. 가운데에다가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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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선생님이 어떤 거 만든 것 같아요? 그렇죠 친구들, 여기다가 선을 만들어 놨어요. 자, 선을 왜 만들었냐면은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엄마 아빠랑 배구를 이렇게 해야 돼요 친구들. 자, 대신에 배구는 얘들아 공이 바닥에 아까처럼 친구들 선생님하고 일 단계 연습한 것처럼 바닥에 떨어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떨어지기 전에 세 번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친구들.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준비. 우리 엄마 아빠도 자, 천천히 하시면 너무 엄마 아빠 승부욕 있는 엄마 아빠들은 꼭 이기려고 하시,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준비하고 준비 출발.
자, 하나, 싸우고. 어여여여여. 에이. <laughs> 자, 한 번 더. 자, 오, 오, 더, 더,
두 팔 벌려 소리로 외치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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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고개 숙여
됐다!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힘내주세요.
건강하게 지키자.
호이, 호이, 나!
친구와 손잡고
호이, 호이, 하, 오, 오, 오. 자, 내가 신나지. 자, 좋아요. 어때요, 친구들? 배구 해봤나요? 어렵죠? 이번에는 친구들 엄마 아빠랑 배구는 손으로 하는 거지만 이제 발로, 발로 이렇게 톡 넘겨볼게. 발로. 그렇죠. 이렇게 톡. 어이구, 톡. 이렇게 넘겨서 친구들 이번에도 발로 할 때는 조금 더 어렵지만 이번에도 규칙은 똑같아요. 땅, 땅에 풍선이 닿으면 지는 거야. 오! 머리도 한번 쓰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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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고. 어, 어, 안 넘어가고.
토끼처럼 뛰어봐.
깡총 깡총 깡총.
토끼처럼 뛰어봐.
바닥으로 뿌리쳐.
깡총 깡총 깡총.
어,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껑충 껑충.
어, 어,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껑충 껑충.
자, 어,
펭귄처럼 뛰어봐.
뒤뚱 뒤뚱 뒤뚱.
자, 발로.
펭귄처럼 뛰어봐.
뒤뚱 뒤뚱 뒤뚱.
개구리처럼 뛰어봐.
넘어가.
홀짝 홀짝 홀짝.
자,
개구리처럼 뛰어봐. 홀짝 홀짝.
아야야야, 아이고, 이거. 자, 친구들 꼭 이기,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친구들 엄마 아빠랑 이렇게 재미있는 시간을 볼 수 있다는 걸로 친구들 더 친구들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자, 선생님, 자, 우리 하나가 더 남았다. 맞다. 자, 이제 이거 여기 치우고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 손가락을 펴주세요. 자, 나는 나는 어? 친구들 목소리가 안 들려요. 나는 나는 사냥꾼 사냥꾼. 자, 좋아요. 이제 친구들, 사냥꾼은 지금부터 아까처럼 풍선 방망이를 하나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 잡고 엄마나 아빠는 친구들 뭐가 돼야 되냐면요, 찍찍찍찍찍. 이게 뭘까요? 찍찍찍찍찍. 자, 찍찍찍찍찍. 그렇죠. 이거는 생쥐야, 생쥐. 하지만 친구들, 생쥐가 징그러운 친구들은 자, 햄스터예요. 햄스터. 친구들 햄스터 알죠? 방가방가 햄소리 알죠? 우리 친구들 이제 햄스터를 만들어서 변신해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엉덩이를 공격하면 돼요. 이번에 똑같이 햄스터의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치면 돼요, 안 돼요? 누구야, 누구? 자, 준비됐나요? 자, 우리 엄마 아빠. 자, 생쥐 변신. 아, 그리고 엄마 아빠 생쥐는 두 발로 갈 수가 없어요. 네 발로 가는 거, 네 발로. 자, 준비하고 출발. 자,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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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자! 그만요! 엉덩이! 한 번 더! 예! 다시 같이. 아! 아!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아이고, 안 맞았네요. 자, 한 번 더! 잡아라! 요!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해서 자, 생쥐를 그냥 잡았어요. 하지만 이제 엄마 아빠가 나만 생쥐하면 엄마 아빠 속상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친구들이 생쥐할 거야. 자, 우리 엄마 아빠가 이제 방망이를 잡고요. 자, 오, 소리가 소리가 엄청나요. 자자자자자. 자, 친구들 생쥐가 생쥐가 되고 엄마 아빠 사냥꾼이 돼서 친구들 이제 노래가 나오면 도망갈 거야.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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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피했다, 피했다. 예. 자자자자. 자, 한 번 더 도망가요. 자, 마지막 못 찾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아야, 아이고, 아이고. 자, 그만. 자, 어때요, 친구들? 친구들 생쥐놀이 해봤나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선생님, 네, 선생님 도와주신 선생님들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친구들? 자, 힘든 친구들은 이렇게 숨쉬기.
자, 좋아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약속한 파란 풍선 친구들 처음 시작할 때 선생님 파란 풍선 이만큼 불어놓은 거 기억나나요, 친구들? 네, 좋아요. 친구들, 이제 파란 풍선이 다 커졌나 안 커졌나 확인할 시간이에요. 어디 볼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열심히 했나요, 안 했나요? 열심히 한 친구들만 풍선이 커진 걸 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좋아요. 모두 열심히 했다고요? 알았어요. 선생님이 그럼 다 커진 풍선을 가지고 올게요. 얼마나 커졌나 볼까요? 얼마나 커졌나 볼까요? 얘들아, 놀라지 마. 놀라면 안 돼. 풍선이 이만했어, 얘들아. 우와, 진짜 크다. 선생님이 가지고 온 풍선 한번 크기를 비교해볼까요? 어때, 얘들아? 하나, 둘. 얘들아, 여기 분홍색 풍선보다 다섯 개는 더 있어야 똑같을 것 같아요, 친구들. 완전 커요. 진짜 커요. 정말 커요. 자, 이제 선생님이 친구들, 자, 이제 너네들한테 이거를 보내줄 거야, 집으로. 어떻게 볼 거냐면 카메라를 통해서 친구들 잘 받아야 돼. 이렇게 던질 거야. 친구들이 하나, 둘, 셋을 외치면은 풍선이 너네 집으로 날아갈 거야, 친구들. 자, 준비됐나요? 준비하고 노래가 나오면 숫자를 한번 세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속았지? 자, 설마 진짜 여기 지금 있었나요? 한 번 더! 이번에 진짜로 받아라. 하나, 둘, 셋! 또 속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번 더. 빠! <laughs> 자, 이번에 진짜로 받아라! 와! 어? 어디 갔을까? 모르겠어, 선생님도. 어딘가에 친구, 말 잘 듣는 친구 집에 있겠지. 도착하겠지. 택배, 택배 아저씨가 띵동, 누구세요? 풍선 왔어요 하면 친구들 엄마 아빠랑 같이 있으면은 문 한번 열어보세요, 친구들. 진짜로 풍선이 와 있을지 모르잖아요, 친구들. 자, 어때요? 선생님하고 재밌게 놀았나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하고 인사한 다음 체육놀이가 끝나면은 우리 친구들 깨끗이 손 씻고 우리 친구들 외출할 때는 아직 코로나, 코로나로 아픈 사람의 수가 조금 줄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친구들 안심하고 마스크 벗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친구들. 나갈 때는 꼭 외출해, 외출할 때는 우리 친구 마스크를 여기 여기다 착용하고서 나갔다 오는 거예요, 친구들. 약속할 수 있나요? 좋아요. 손 씻고 외출할 때는 마스크 쓰기 친구들 잊지 마세요. 자, 친구들 저는 자 일어나서 예쁘게 인사해 볼게요. 끝인사. 손 배꼽하고 다 같이 감사합니다. 인사 시작. 감사합니다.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 크는아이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